자, 여러분 일요일입니다. 지금 일요일 오후 12시를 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야 될 호재 뉴스들, 다음 주 월요일에 항상 내일이죠. 이제 반응할 수 있는 재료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갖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매우 긍정적인 얘기입니다. 공동설계 기술 이전, 페루와 한국의 방산 협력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K2 전투 54대랑 차륜형 장갑차 141대 등 공급을 하기로 했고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루 공군의 차기 전투기 획득 사업의 수주를 박차를 갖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보게 되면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방위산업의 매출액이 정말 급증하고 있고 이제 소부장 종목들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국내 방위산업체들의 중남미 시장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다. 참고로 여기 기사의 내용에는 이제 중남미를 이제 키워드로 좀 잡았는데 페루가 중남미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중동지방, 이집트, UAE 그리고 유럽연합도 엄청나게 군비 증강을 많이 하고 있죠. 특히 내년부터 현대로템이 K2 전차를 페루 육군에 공급을 시작으로 HD 현대중공업이 페루 국영조선소 시마와 손잡고 차세대 잠수함 공동개발에 나선다. 여러분 이게 그 어디 그냥 한 국가에 수출을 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군비 증강의 패러다임은 전 세계적인 붐이 되었습니다. 마치 AI처럼. 특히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 공동 설계랑 기술 이전 중심의 방산 협력 모델이 페루 수출의 핵심 요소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또 마지막 줄 보게 되면은 한국항공우주산업도 페루의 국영항공청과 함께 페루 공군이 현재 진행 중인 차기 전투기 획득 사업 수주에 열을 올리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대만과 지난 KF-21 보라매저 품을 현지에서 공동 생산하는 현지화 산업화 협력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사실 지금 MOU니까 이제 서로 이해관계가 틀어지게 되면은 계약을 이행 안 해도 되지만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현지화 산업화라는 이 타이틀을 달고 가는 경우에는 계약 성사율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이 결론을 이제 양 국가들 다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이게 국방이라는 게 여러분들 한번 이제 수출까지 이어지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군대 안 다녀오신 형님 누님분들 계실 수도 있지만은 무기라는 건요 항상 365일 즉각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 우리 맨날 청소하는 것처럼 집을 막 깨끗하게 하는 것도 우리가 맨날 살아 숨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이 무기 또한 365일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처럼 이 비용도 전부 다 계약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말 사이에 또 이런 이름이 있었어요. 이 금과 구리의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닥터 쿠퍼라는 얘기가 좀 있죠. 전반적으로 산업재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게 중국이 AI 전력망 투자를 하게 되면서 전선망을 엄청 깔면서 그런 얘기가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몇 개 좀 눈에 띄는데 그것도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 자, 항공기 엔진까지 동원했다. 데이터 센터 AI 전력난 비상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참고로 이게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직간접적인 좀 수혜로 옮겨갈 가능성이 매우 좀 높아요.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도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제트 엔진 같은 경우에 요런 거 있죠. 이게 윙 돌아가게 되면 엄청난 열과 에너지를 발생시키잖아요. 그런 것처럼 항공 엔진에도 이게 비슷하게 제트 엔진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항공우주연구원 또한 이 테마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재료가 될 거고, 요거는 이제 그 아랍어를 좀 번역하게 되면은 한국인 KF-21 보라매 전투기 첫 인도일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랍 국가 기술 도입 임박. 그래서 요게 이제 한국형 전투기 보라매입니다. 상당히 엄청나죠? 여러분들 이제 서울에도 보라매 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원래 공군 부지였어요. 그런 것처럼 서울 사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첫 전투기 제 이름이 보라매입니다. 아무튼 대한민국 공군이 차세대 KF-21 해드려야겠네요. 보라매 전투기 개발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2026년 하반기에 공군의 인도가 될 예정이다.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저의 계획은 내년에는 이제 한국항공우주는 20만원 선에서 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 20만원 선에서 주가를 한 번 더 치고 올릴 재료가 요거라고 생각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첫 양산형 전투기는 2026년 하반기에 공군의 인도가 될 예정이다. 여러분 상반기와 하반기를 나누는 게 보통 이제 6월 달이 지나게 되면은 이제 하반기로 넘어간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면 이제 실적에 대해 생각을 했는데 1, 2, 3에서 1분기고 4, 5, 6 해서 2분기가 되죠. 7, 8, 9 해서 3분기, 10, 11, 12에서 4분기인데 이때쯤 인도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계약에 대해서 실제 금액과 규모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그럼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이제 20만 원 위에서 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위에서 30만 원을 보낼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용을 조금 더 읽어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주목할 만한 점은 이번 인도일 발표와 첫 번째 KF-21 보라매의 최종 조립이 25년 5월에 시작된 이후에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립을 딱 해놓고 이거 인도는 내년에 하반기에 할 수 있겠네요 라고 이제 얘기가 나온 건데, 이는 해당 프로그램의 시제기 단계에서 대한민국 공군 실전 배치를 위한 양산기로 공식 전환되었음을 의미를 한다. 이 항공기는 2024년 최종 결정된 계약에 따라서 서울이 약 14억 달러 투자해서 구매한 20대 전투기 중에 첫 번째 물량에 포함되며 2032년까지 총 120대가 인도될 예정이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제 20대 먼저 이제 인도가 되고 그 뒤에 100대가 추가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 내용이 동시에 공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멀티플을 주식에 더 줄 수 있는 내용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미국 증시는 이제 한산한 연휴 분위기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느꼈겠지만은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나 지금 시간이 연말에 다가오고 다들 놀기 바빠요. 쉬고. 그래서 거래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 제 영상 지금 보는 것처럼 다음 주 월요일을 준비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돈 벌러 갈 자격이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일단 상방으로 열린 한국항공우주 우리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당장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전 개인적으로 이제 남선알미늄이 이제 이게 이낙연 테마주거든요. 정치 테마주인데 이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이 좀 들어왔어요. 보이시죠?
이게 거래 대금이 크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654억 원 정도 들어왔는데 시총 1,000억 원 정도면 한 3분의 1 정도가 유입이 됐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러면서 상한가를 박았는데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일단 표면적으로 은과 금, 구리, 이 닥터쿠퍼까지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원자재 관련된 뉴스로 주말 사이에 도배가 됐는데 이 뉴스가 다른 거 없는 이상은 아마 이 친구가 좀 단타로 좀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 단타로 들어갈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단타반 운영하고 있는데 들어오셔가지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AD테크놀로지라든지 우린 PTS라든지 이런 종목도 보게 되면서 내가 산 종목은 되게 지지부진한데 저런 종목들을 사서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거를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없앨 수는 없어요. 대신해서 제가 이런 단기적인 종목들 잡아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올 한 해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제 하반기 때 단타반을 좀 모집을 해서 시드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하는 단타반을 좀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좀 있잖아요. 내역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0월 달에 우린 PTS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뭐 거의 더블 가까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우린 PTS 54% 수익 났고 새로닉스, 와이바이오로지. 10월, 11월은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조정도 많았고 그리고 하락장이다라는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어땠어요? 12월 되면서 정말 우주항공 테마로도 돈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판에 제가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린 PTS 여러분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자율주행과 관련돼 가지고 자동차 관련해서 수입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100만 원으로 항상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뭐 더 갖고 올 필요도 없고 딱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2월 어때요? 현대무벡스 9,910원에 잡아서 16,810원에 날리면은 69% 수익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 시작한 계좌가 247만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이 정말 많았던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종목 중이었죠. 수급이 많이 터져서 1610원에 들어와서 18,310원 정리 나가면은 400만 원이 되고 IT센글로벌도 상당히 많이 장기간 상승을 많이 했어요. 22,000원에 잡아서 34,500원에 매도하면은 56.81% 수익이 났겠. 그래서 이게 660만 원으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누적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899%입니다. 이 퍼센트만 다 더해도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해에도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어느 종목으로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가 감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6년 대비해서 단타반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데 붉은 말의 해예요. 그만큼 내년에는 정책적으로나 그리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이고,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일단은 신청부터 먼저 하실 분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영상 보시면서 여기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고, 자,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11월 28일 이렇게 날짜 다 찍혀 있죠? 제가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려요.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한다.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SK와 첫 GLP-1 단독 거점을 만든다 해서 수혜주 IT캠이라고 떡하니 잡아드립니다. 시간도 적혀있죠? 오전 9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때 문자로도 동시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은 어때요? 37,550원에서 매수가 들어가게 되고 20.53% 상승이 나오는 IT캠, 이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이죠. 오늘 11월 월봉 처음 생기는 날입니다. 12월 들어와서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오늘 끼부린 애들이 한 달간 매우 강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린 PTS 보면 됩니다라고 정리해서 올렸던 게 시간 보세요, 여러분들. 8시 58분에 정확히 찍어드렸고 시간 보세요. 진입 타점은 우린 PTS 9시 8분에 상승이 얼마만큼 나왔어요? 16.2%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는 여러분들 텔레그램 보고 유튜브 볼 시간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싹 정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026년 대비반 미리 여러분들 들어와서 저랑 좀 조율을 하고 나서 단타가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좀 수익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년에 2026년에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파란색 글씨 입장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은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앱으로 들어가서 010 여기 제 번호 4438-5734로 연결이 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전송 버튼만 띡 눌러주면 되고 이 메시지 있는 거 그냥 지우신 다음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여러분들 지금 이 QR코드 제가 계속 띄워놓죠. 여기 화면에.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문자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메시지 지우고 그냥 단타 혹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보내도 됩니다. 되게 쉽죠? 참고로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아침 시간에 혹은 교대 근무를 해가지고 단타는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장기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려보면은 저는 항상 100만 원으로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단타 100만 원만 들고 하세요. 너무 욕심낼 필요도 없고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그거 그달 종료하고 다음 달 또 넘겨서 또 1000만 원 만들면 매달 1000만 원씩 여러분들이 벌어가면은 한 달이 1년이면 얼마예요? 머릿속에 생각이 딱 드시죠? 계산되죠? 단타반 2026년 데뷔반 2기생 모집합니다. 10월, 11월 그리고 12월까지 조기 달성했고요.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30명 제한 달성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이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서 바로 신청을 남기셔야겠죠. QR코드 스캔하면은 바로 문자로 넘어가기도 하고 QR코드 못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기 있는 번호로 보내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타가 여러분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보유할 수 있는 종목, 장투 종목 제가 선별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자, 과거에도 제가 APL이라는 종목을 2월 11일 날 말씀드렸고 이 친구는 52,000원에서 400% 떴습니다. 그 외에도 한화비전 이 친구도 124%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장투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선정을 해야 하는데 그 종목에 대한 설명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단타반 신청하실 분들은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이 단타반은 뭐예요? 선착순 30명이고 2026년 내년 데뷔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인원이 꽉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반을 실제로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신청해주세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4배, 뭐 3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AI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19,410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2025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100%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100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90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10의 주식으로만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30%가 넘습니다. 30%가 넘어요. 35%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35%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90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STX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XTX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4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 지치죠. 그러면은 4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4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100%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2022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버립니다. 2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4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3중 고점. 과거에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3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가를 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들었던 종목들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2월 11일 날 APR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52,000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APR은 지금도 20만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APR은 400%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124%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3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18,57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원대에 잡으면은 2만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18,000원이니까 18,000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36,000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2만원대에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4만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3만원대 주시면은 6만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